중소기업과 자영업 비중이 높은 대구는 저임금 도시지만 물가도 다른 대도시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5년 동안 대구의 생활물가는 전국 대도시 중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반면 상용근로자 임금 상승률은 10년째 특광역시 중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월급 빼고 다 올랐다는 말이 사실이 됐습니다. 우성문 기자입니다.
중소기업과 자영업 비중이 높은 대구는 저임금 도시라는 이미지가 각인돼 왔습니다. 저임금으로 소비 여력이 낮다 보니 물가도 다른 대도시보다 낮아 대구는 물가가 싸다는 인식도 보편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통계를 보면 대구 물가가 싸다는 말은 옛말이고 월급 빼고 다 올랐다는 말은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동북지방통계청이 2018년부터 2023년까지 최근 5년간 물가 변화를 조사해보니 소비자 물가지수는 5년간 12.9% 올라 전국 평균 12.6%를 웃돌았고 특광역시 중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특히 실생활과 밀접한 생활물가지수는 15% 올라 전국 시도 가운데 두 번째, 특광역시 중에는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생활물가 중 식품은 23.3% 상승해 전국 평균보다 0.7%포인트 높았고 식품 위에는 보험료, 전기와 도시가스 요금 등이 많이 올라 10.1% 상승했습니다. 반면 대구 근로자들의 임금 수준은 10년 동안 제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구지역 상용 근로자 월임금은 평균 334만 원으로 10년 전보다 102만 원 올랐지만 전국 평균 384만 원보다 낮고 10년 전과 같이 전국 특광역시 중 꼴찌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실질 임금은 오히려 줄어든 상황. 상대적으로 처우가 열악한 비정규 일용직 근로자의 경우 최저임금 대폭 인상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거셉니다. 원자재 가격 불안 등 지속적인 물가 상승 요인도 남아있어 서민들의 생계 안정을 돕기 위한 정책적인 대안 마련이 요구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빠르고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